만간부. 안녕하십니까, 사구팔구 중고차 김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꿀매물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차량 앞에 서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경차 중에 이제 튼튼하기로 유명한 쉐보레 스파크 차량 갖고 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파크S 차량인데요. 아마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S라 하면 그냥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스파크 S는 스파크와는 전혀 다른 차량이라는 것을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십사 년식에 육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차주분께서는 사십 대 여성분으로서 그냥 직장 출퇴근 용도로 신차로 구입하셔서 지금까지 쭉 운행을 하시다가 차량을 운행하실 일이 없으셔서 저희한테 판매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 스파크 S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스파크S 엘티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차량의 옵션은 굉장히 풍부한데요. 스파크S 같은 경우는 젠투 개선형 엔진이 들어감으로써 씨테크 무단 변속기가 들어감으로써 차량의 퀄리티를 한층 더 올려줍니다. 그리고 경차하면 안정감에 아무래도 많이들 불안하실 거예요. 경제성이 있어서 구매는 하겠다만 안정성까지 좋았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건데, 지금 스파크S 같은 경우는 차세대 안전장치들이 무려 다섯 가지 이상이나 정말 수많은 안전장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속된 말로 말씀드리면 솔직히 대형차급 혹은 중형차급의 안전장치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셔도 될 정도인데요. 그 밖에도 뭐 외관 사양이나 내관 사양 아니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세심하게 신경을 쓴 스파크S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앞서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남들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드리고자 최대한 저렴한 금액으로 광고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두 번 다시 삼백만 원대에서 보실 수 없는 사양의 차량이고, 옵션 설명은 안쪽에 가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차량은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그럼 이 스파크S 한번 함께 살펴보시죠. 만간부. 차량의 전면부부터 먼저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가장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의 컬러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트 먼저 살펴보실게요. 라이트 같은 경우 백화라던가 기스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이제 그릴 같은 경우도 이제 쉐보레 bowtie라던가 아니면 아래에 프로젝션 안개등이라던가 아니면 센서 등 이런 부분들이 전부 깔끔하게 유지 중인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반대측 운전석 쪽 라이트 또한 기스나 백화 현상 같은 거 없고요. 그리고 아래에 안개등조차도 지금 깔끔하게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저희가 차량을 매입을 해오면 기본적으로 상품화나 경정비를 합니다. 이런 저렴한 차량이라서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엄청나게 많은 상품화를 할 수는 없어요. 제가 현실적으로 이 차량의 스크래치를 좀 기억을 해놨는데요. 고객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고, 그래서 정말 생 날 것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고객분들에게 더욱더 전국에서 제일 저렴한 금액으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는 겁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여기 본네트 보시면 찍힌 게 있어요.
이 찍힌 거 요거 하나 있고요. 사실 뭐 판금해도 됩니다. 뭐 해도 되지만 소비자분들께 사실 이 차량은 운전연습용 차량이라던가 사회초년생분들 혹은 이제 뭐 운행을 오랫동안 안 하신 분들에게 뭐 아내분에게 선물을 준다던가 이런 차량으로 많이 구매를 하실 겁니다. 근데 뭐 저런 거 삐까번쩍 해봤자 사실상 뭐 차량의 스펙이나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차라리 저런 부분들을 다 까놓고 정말 저렴하게 드려보자 라는 좀 이벤트성으로 차량을 한번 갖고 와봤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삼백구십만 원이라는 금액에 정말 옵션이 풍부합니다. 그거는 이따가 실내 들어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운전석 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 지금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측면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측면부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깨끗하죠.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광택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부분 아실 수 있고, 뒷휠 타이어 잔여량 뒤에도 짱짱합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뒤쪽에 물론 이런 사용감은 있을 수 있습니다. 연식이 아무래도 오래됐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있을 수 있고요. 스파크 S로 오면서 프론트와 리어의 범퍼가 스포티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스파크 S 중에서도 엘티라는 등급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등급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으로써 스파크 중에 신차가가 제일 높은 차량입니다. 네, 신차가가 제일 비싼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 뒤쪽 휠 타이어 체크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남아있고요. 조수석 측면 앞바퀴 휠 상태 보여드리고 타이어 잔여량 운전석과 당연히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여러분과 함께 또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간부! 실내 도어 트림 한번 쭉 보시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운전석 쪽 보시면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리 저렴해도 기본적인 상품화 광택이라던가 이런 세차라던가 실내 클리닝 이런 부분들은 전부 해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렴한 차량들은 이런 상품화 과정도 미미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무래도 어쩔 수가 없는 현상인데요. 지금 이 차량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운전석에도 비닐이 씌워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발판이라던가 이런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실내 상태는 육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냥 새거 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을 먼저 살펴보시면 뒤쪽 또한 굉장히 시트 상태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데미지 없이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 중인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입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요즘에 이제 아무리 저렴한 차량이어도 꼭 필요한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그리고 이 차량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따로 장착을 해주셨고요. 블랙박스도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도 당연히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런 삼백만 원대의 경차에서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투스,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와 같은 다른 차량들은 기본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삼백만 원의 경차라는 거를 감안을 한다면 굉장히 말도 안 되는 풍부한 사양의 옵션이라는 것을 아마 아실 분들은 전부 다 아실 겁니다. 편의성을 가진 육만 킬로미터의 짧은 키로수를 가진 이 차량을 고객분들께 삼백만 원대에 한번 드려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어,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지금 보시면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 아무것도 없고요. 실주행거리 계기판상 육만 이천팔십칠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스파크 S로 넘어오면서 클러스터 안에 표시되는 내용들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 돼서 편의성이 조금 더 좋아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차량 같은 경우 내비게이션 같은 부분도 잘 되고 후방 카메라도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화질 또한 선명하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작동이 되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잔액이 만 삼천오백오십 원입니다.
네, 이렇게 확인도 잘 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열선 시트도 운전석, 조수석 전부 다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핸드폰이나 이런 부분의 설정을 통해서 블루투스를 연결을 해서 핸즈프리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운행 중에 뭐 노래를 듣거나 전화를 받거나 끊거나 하는 편의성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밴이 아니기 때문에 뒷좌석에 이제 자그마치만 그래도 승차 인원을 쓸 수 있다는 점, 그런 공간성도 갖고 있다는 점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트 안쪽에 대해서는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마지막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망간부! 이렇게 오늘 스파크 S에 대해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는데요. 차량의 정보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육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스파크 S 엘티 등급으로 흰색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와 같은 성능 점검 기록부는 옆에 보시면 자료 화면이 뜨셨을 겁니다. 그 자료 화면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환 같은 경우 외판 단순 교환 정도 있고요. 그리고 누유나 누수 같은 부분도 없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옵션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투스까지 이와 같은 편의성도 갖고 있는 차량이지만 스파크 S는 스파크와 다르게 젠투 개선형 엔진이 들어가며 씨테크 무단 변속기가 들어감으로써 아무래도 조금 더 좋은 사양의 차량이라는 걸 아실 수 있고요. 그 외에 저희가 자동차를 타면서 필요한 안전 옵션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참고 자료가 나가고 있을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외관의 이제 흠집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는데요. 정말 생 날 것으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만큼 이제 전국에서 그 어느 누구보다도 저렴한 금액으로 삼백구십만 원에 제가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는 거니까요. 고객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주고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저렴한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꿀매물 한번 소개시켜드려봤고요. 다음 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망간부.